오늘은 하늘이 흐리고 비도 조금 내리겠습니다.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울산에는 오늘 낮 동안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가끔 내리겠습니다. 나오실 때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여전히 포근한 봄 기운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또 어제는 강한 돌풍이 불었죠. 건조주의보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강한 바람까지 불어오면 화재 위험이 더욱 높은 만큼 오늘도 불씨 관리 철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부울경 지역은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면서 가끔씩 비가 오는 곳들이 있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팔 도에서 십사 도의 기온 분포 보이고 있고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부산이 십팔 도, 울산 십구 도, 포항과 경주 이십이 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잔잔하게 일겠고요. 오늘 낮 동안 남해 동부 해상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다시 하늘이 맑아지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겠고요. 이번 주말까지 대체로 맑다가 다음 주 초반에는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